유라시아 평화협력 투어.
이상설길 10박 11일.
사단법인 동북아 평화연대.
인천공항,
2023년 5월 2일 출발.
심양, 이도백화, 백두산, 화룡, 용정,
윤동주 출생지 용정.
연길, 도문,
북한과 중국의 접경도시 도문.
방천,
북한, 러시아, 중국의 3개국을 모두 볼 수 있다는 방천.
훈춘, 크라스키노,
발해 성터가 발견된 러시아 크라스키노. 안중근 의사의 단지동맹 유지비도 있다.
핫산,
북한과 러시아의 국경도시 두만강변 도시 핫산.
바라시,
연해주 의병 세력의 총집결체인 13도 해군 지역 추정.
우수리스크,
고려인 문화센터.
블라디보스톡, 동해항.
2023년 5월 12일 도착. 사단법인 동북아 평화연대에서는 5월 2일 화요일부터 12일 금요일까지 독립운동가 이상설의 발자취를 따라 이상설 길을 다녀옵니다.
이상설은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가로 1907년 헤이그에서 열린 만국평화회의의 특사로 파견되어 활동하였고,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에서 1911년 곤협회를 창설해서 항일 독립운동을 했고, 1914년 대한광복군 정부 수립을 주관하여 정통령에 선임되기도 했다. 그가 남긴 발자취를 이상설길의 이름으로 돌아본다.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많은 성원 바랍니다.
대종교천부경학회는 천부경 연구자들을 지원하는 곳으로 여러분들의 강의 영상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업로드 해드리고 추후 출판 지원도 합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후원계좌 카카오뱅크 3333-24-2676363 문의 010-5787-7998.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과 브루 인공지능 음성으로 제작되었습니다.